안녕하세요. 건.행.멋.삶 티비 공인회계사 천승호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일 차 회계학의 특징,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 소개해 드렸고요. 마지막 내용으로서 제 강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스스로 이런 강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좀 얘기하는 게 좀 거시기 한데요. 아무튼 가급적 객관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강의 특징은 오직 일 차 회계학만을 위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 년 십이월까지 회계학원에서는 뭐 일 차보다도 이 차 중심의 회계학을 강의를 했었는데요. 이천 년 칠월부터는 이십 년 이상 오직 일 차 회계학만 교재하고 강의를 쭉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일 차 회계학에 관한 한 회계학원을 포함하여 대한민국 어떤 강사보다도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초심을 잃지 않고 교재와 강의에 대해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고득점을 위한 강의도 아니고 절대 명과락을 위한 강의도 아닙니다. 그래서 가끔, 어, 여러분들이 뭐 회계학 과락만 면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회계학은 절대 과락만 면하면 된다, 이런 생각 갖고 공부하시면은 무조건 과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명과락 작전은 위험한 전략이고요. 또한 절대평가 일 차 시험이다 보니까 어, 뭐 굳이 회계학을 고득점을 위해서 공부할 필요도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오십 점대 내지 육십 점대를 목표로 하여 공부를 하시면은 뭐 과락은 당연히 넘길 거고요. 어, 일 차 과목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회계학 사십 문제 중 이십 개 내지 삼십 개 사이에서 정, 점수를 확보하는 전략에 의해서 강의를 연구하고 또 교재 연구도 하였습니다. 근데, 아, 요 오십 점대 내지 육십 점대 목표하는 점수가 요것도 뭐 대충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신 수험생들이 비로소 달성할 수 있는 목표 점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만하게 볼 그런 점수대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제 강의 진행 순서는 먼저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기본 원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각종 여러 가지 기법을 어, 이용을 하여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요거는 이제 지난번 예, 뭐 회계학의 특징 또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기본 원리만 이해한다고 하여서 문제를 이해를 풀 수 있고 시간 내에 문제 풀 수 있느냐? 그런 거 아니에요, 회계학은. 그래서 시험에 출제가 되는 부분은 어떤 것인지 먼저 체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은 빨리 시간 내에 신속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속전속결법도 같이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서 과정부터. 그래서 이것이 예, 습관화가 돼야지만이 실제 시험 당일날 시간 내에 그나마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그 공부하는 범위를 이렇게 한번 이제 구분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난이도가 쉬운 것도 있고 난이도가 어려운 부분도 있겠죠. 또한 어, 시험 출제 빈도가 높은 것도 있고 출제 빈도가 낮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이 경우 난이도가 쉬운 부분은 이건 무조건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 쉬운 부분이니까. 예, 출제 빈도수에 관계없이 쉬운 부분이니까 공부를 해 주셔야 돼요. 출제 빈도가 저조하다 할지라도. 자, 그 다음 난이도가 어려운 부분인데 어, 대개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은 아우 이거 너무 어려워, 제끼고 싶어. 그래서 이제 제끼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안 됩니다. 출제 빈도가 높은 음, 부분은 반드시 어려운 부분이지만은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출제 빈도가 극히 저조하거나 아예 출제도 안 되는 부분, 헌데 난이도가 높은 부분은 이런 부분은 생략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교재 자체에도 이런 부분은 소개하지 않고요. 또 강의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내용 중에서 출제 빈도가 낮고 그리고 난이도가 어려운 부분은 예, 공부할 필요도 없고 저는 강의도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신 상태에서 그나마 이제 단기간 내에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일 차 회계학의 특징, 그리고 일 차 회계학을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제 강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무튼 지금까지 소개해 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돼가지고 수험 기간을 대폭 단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마지막 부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